오늘은 벤츠 딜러사 중에서 한 군데 딜러사 재고 보면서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재고 리스트는 실시간으로 변동되며 다른 딜러사 재고가 궁금하시다면 저희 채널의 다른 영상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현재 벤츠 재고량이 24년 들어서 가장 많습니다. 그래서 재고 많은 차종들은 추가 할인을 많이 올려주고 있는데요. 문제는 딜러사별로 가지고 있는 재고가 다르다 보니 문의하시는 차종에 따라서 선택해야 하는 딜러사가 달라집니다. 저희가 모든 딜러사 확인하여 가장 유리한 조건으로 즉시 안내드릴 테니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고 고정 댓글 링크로 문의하시면 됩니다. 무이자부터 안내드리겠습니다. A클래스, CLA, GLA, GLB, GLE, 300D 선납금 조건에 따라 무이자 가능하며 전기차 EQ 시리즈 전차종 무이자 또는 저금리 가능합니다. S클래스는 trade-in 할인이 이전 달보다 대폭 추가되었습니다. 조건에 따라서 초저금리까지 가능하니 참고해 주시고요. E클래스는 장기 렌트로 이용하시면 렌트 전용 할인도 추가되며 warranty 연장까지 해드리고 있습니다. 할인을 많이 해줄 수 있는 딜러는 따로 있습니다. 판매량이 많은 딜러일수록 수당이 많이 나오기 때문에 그 수당으로 높은 할인을 제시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같은 매장에서 근무하는 딜러라고 해도 할인 차이가 납니다. 문제는 개인이 직접 알아보신다 해도 그런 딜러를 찾기는 힘듭니다. 왜냐하면 저희 같은 에이전시는 한 달에도 몇십 대 이상 판매하기 때문에 할인을 그렇게 많이 몰아주는 것이지 일반 개인이 문의한다고 해도 그 할인을 맞춰주지는 못합니다. 쿠팡이 온라인 최저가인 이유가 바로 이런 이유입니다. 요즘은 유튜브나 네이버에서 할인 금액을 이야기하는 영상들이 많은데요. 막상 전화해서 문의해보면 다른 이야기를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왜냐하면 할인은 재고량과 그 재고에 붙어있는 추가 할인에 따라서 천차만별인데 고객님의 조건이 아무것도 고려되지 않은 채 말하는 유튜브의 할인이 제대로 된 할인일 리가 없습니다. 저희는 할인 금액을 말씀드리지 않아도 문의 오는 고객님들의 계약률이 높습니다. 저희는 온라인상 과장된 할인이 아니라 실제 적용 가능한 할인인 만큼 다른 곳과 분명한 차이가 있기 때문입니다. 문의시면 최대 할인으로 보답하겠습니다. 수입차는 브랜드마다 딜러사가 여러 개 있습니다. 그래서 어디로 해야 하는지 헷갈리실 텐데요. 선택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딜러사들은 매달 조건이 바뀌고 보유하고 있는 재고에 따라서 할인 금액을 다르게 합니다. 예를 들어 우리 딜러사가 A라는 차종은 재고가 많고 B라는 차종은 재고가 없다면 A라는 차종에 할인을 더 많이 몰아주는 시스템이라는 겁니다. 즉 딜러사마다 보유하고 있는 재고가 다르고 저렴한 차종이 다르다라고 이해하시면 되는데요. 문제는 재고량이 실시간으로 변동되고 그에 따른 조건이 매번 바뀌기 때문에 알아보기가 쉽지 않다는 겁니다. 그래서 저희가 그 일을 대신해 드린 겁니다.
캐피탈을 이용하신다면 할부, 리스, 렌트는 금리가 매우 중요합니다. 높은 할인을 준다고 꼬셔서 금리가 비싼 곳으로 유도하는 경우도 많으니 주의하시고요. 특히나 리스, 렌트 같은 경우 신차 영업사원에게 그냥 맡기시는 경우도 많은데요. 문제는 대부분의 신차 영업사원들은 직접 취급하는 것이 아니라 제휴된 캐피탈 중에서만 선택해드리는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그렇기에 리스, 렌트는 반드시 전문가에게 맡기셔야 캐피탈 중에서 금리 저렴한 곳으로 안내받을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한번 알아보았습니다. 더 자세한 상담 문의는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클릭하시면 저희 담당자가 연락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